BNK금융 이천이십오 박신자컵 개막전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산 비엔케이썸과 후지쯔 레드웨이브의 전반전이 정리가 됐고요. 이제 후반전 삼 쿼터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중계석에 앉아 있는데 제가 너무, 지금 너무 떨립니다.
네.
예, 대한민국 여자농구의 전설, 예, 박신자 여사와 함께 나와 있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예.
네, 네.
잘 오셨습니다.
<laughs>
네, 저희와 이제 삼 쿼터 특별 해설을 하시게 되셨는데 해설해보신 경험이 혹시 있으실까요? 뭐 어떤가요?
오래전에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아, 아주 오래전.
아.
<laughs> 네, 전반전에 이제 비엔케이썸과 후지츠의 전반전 보셨는데 좀 어떻게 보셨는지요?
네.
예, 전반전 총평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우리 시대보다 잘하네요.
<laughs>
아, 정말요.
네, 어떤 면에서 조금, 예, 달라졌다고 보세요?
어, 체력도 좋고 스피드가 두 팀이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저런, 저런 스피드로 계속 게임을 하는 거는 체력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두 팀이 좋은 거 보니까 우리가 할 때는 많이 컨트롤 게임을
네. 음,
음.
하다가 급할 때 아니면 특수 그런 때만 저렇게 뭐, 어, 패스를 앞으로
네. 음.
음.
던져줘서 했는데 어, 이거는 뭐 다섯 선수가 계속 움직이면서 하는 이거는
네.
네.
그 쉽지 않은데 잘하네요. 두
아.
네.
팀 다. <laughs>
그 이제 조카인 박정훈 감독이 이제 벤치를 보고 있잖아요.
네.
이
네.
<laughs>
느낌이 혹시 어떠신가요?
아이, 그걸 느낌을 뭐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laughs> 네.
어, 굉장히 내가 생각하는 조카는 그냥 조카, 조그만 조카인데 이제 완전히
어.
네. 고, 예, 지금, 예.
어, 성인으로 어, 멋, 멋있네요.
네, 자막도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고모를 이어, 예, 박신자 선생님을 따라가는 전설로 지금 가고 있는, 예.
아, 아니에요. 저, 저는요, 선수는 잘했어요.
네.
그런데 코치나 감독으로는 아주 제로.
<laughs>
<laughs> 그래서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네.
네.
박정은 감독이 뭐 지금, 예, 여자농구를 또 이끌고 있는 대표 감독으로도 좀 되어 있는데 어릴 때 혹시 기억하시나요? 어떤 좀 <laughs> 조카였나요?
어, 농구하는지도 몰랐어요, 솔직히는.
아, 그런가요?
어.
네.
네.
그랬는데 어느 때 뭐 농구를 한다 그러고 잘한다 그러고 뭐 삼성에 들어가고 막 이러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잘하나 보다 했어요.
어.
예, 솔직히는 정말 관심이 누가 하리라고 생각지도 않았어요.
네. <laughs> 네.
그, 한마디 더 해도 돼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런데 요번에 부산에 와서 저는 농구, 여자 농구 선수로 아주 앞으로 그 앞날 농구, 어린이들의 앞날, 대한민국 여자 농구의 앞날을 보고 너무 기뻤어요.
음. 네.
어.
아, 이 저기 어, 비엔케이를 비롯해서 다른 팀들의 그 협조해주고
네, 네.
네.
뭐 이거가 네.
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자, 삼 쿼터 대한민국 여자농구의 전설 박신자 선생님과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쿼터가 이제 막 시작이 됐고요. 자, 팽팽하게 이십구 대 이십구로 정리가 된 전반전이었습니다. 자, 왼쪽에서 김소니아, 박성진 정면에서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사실 지금도 패스가 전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패스는 참 타이밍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저건 연습해서 아주 익숙하게 팀이 서로 알아야 저런
음.
음.
어, 뭐 패스, 스크린, 컷 뭐 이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했는데 지금 실수했네요.
네.
Good shot.
<laughs> Good shot.
김소니아의 득점이 나옵니다.
<laughs> Good shot.
예.
<laughs>
<laughs>
김소니아 선수의 플레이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처음 봤는데 굉장히 잘하네요.
네.
어, 놀랐어요. <laughs>
굉장히 파워풀한 또, 예, 득점의 마무리였습니다.
네. 그리고 시야도 넓은 것 같고.
네.
네.
네. 네.
석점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비엔케이가 다시 공격 이어집니다. 예전 농구보다는 상당히 페이스도 그렇고 스피드가 빨라진 것 같아요.
네, 네. 일본도 빨라지고, 어, 우리 한국 비엔케이도 빨라지고, 이 년 전보다 보다는 큰 발전이네요.
음. 네.
어.
그렇습니다.
어, 파울인데.
네.
선생님이 뛰시던 그 시절에도 삼 점 슛이 있었나요?
아, 우리는 삼 점 슛 있었으면은 아마 굉장히 잘했을 거예요.
아.
우리는 뭐 김추자, 김명자, 주희봉 뭐 전부 슛에 뭐 달인인데
네. 그렇죠. 네. 음.
네.
그때는 삼 점 슛도 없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농구도 계속 변화하고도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때보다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네. 자, 짧게 커팅 플레이 들어옵니다. 후지모토 득점.
자, 미야자와를 제어하는 플레이까지는 좋았는데 일단 후지모토가 뛰어들어오는 이런 커팅을 이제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네. 네. 요즘 농구는 패턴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선생님께서 예, 현역 생활 하실 때도 패턴이 좀 많았습니까?
우리도 패턴은 많았어요.
<laughs> 네.
왜냐, 엔, 아, 왜냐하면은 패턴은 저거 계속 연습 때도 연습을 하는 패턴이거든요.
패턴 외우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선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참 운 좋게 굉장히 좋은 코치 선생님 밑에서 배웠어요.
어.
네.
그 장희진 선생님은 여자 상업은행을 맡기도 했지만은 남자 대표팀도 여러 번 하셨는데 남자 대표팀은 그 선생님을 싫어한 이유가 패턴이 너무 많아서.
네.
너무 많아서. <laughs>
어, 우리 패턴 그거 하여튼
음.
아.
매일 연습하는데 주고 패스하고 드리블하고 패스하고 턴하고 그다음에 누가 슛한다는 거를
그렇죠. 예. 네.
네.
아주 뭐 그러니까 생각 안 하고 자연으로 나오게
그렇죠.
네.
예, 그렇게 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도 좀 더 그 연습은 좀 해야 되겠네요.
네. 자, 선수들이 박신자 선생님에게 약간 예, 혼나고 있습니다만 예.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대한민국 여자농구의 전설의 예, 이야기입니다.
아, 네.
자, 하야시 사키가 빼주면서 던지는데요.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아,
하야시 마오 선수의 석점.
네.
자, 일단 후지츠가 전반까지 좀 외곽이 잘 터지지 않으면서 자, 공격이 잘 풀리지 않았었는데 자, 이번에 또 외곽으로 한 차례 성공시킵니다.
네. 자, 석점 뒤져 있는 비엔케이. 김소니아 들어옵니다. 약간 짧았네요. 자, 또다시 스피드를 늦추지 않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미야자와 오른쪽으로 페이크 날려버린 이후에 하야시 석점. 아, 마무리가 참 좋은데요.
일단 연속적으로 삼 점씩 두 방을 허용했기 때문에 자, 박정호 감독이 한 차례 자, 작전 타임을 끊어주고요.
네. 선생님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농구에서 작전 타임의 타이밍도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물론이죠.
네.
그러니까 맥을 끊는 거죠.
네.
어,
지금도 지금 석점 두 개를 허용을 당한 이후에 비엔케이의 작전 타임.
네. 근데 안 줘야 됐을 것 같은데 주네요.
네.
네.
이 저 상대 팀에 누가 그런 자리에서 슛을 잘한다는 것을 선수들이 먼저 알아야 돼요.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벌써 와서 보면 이렇게 가는 것 같지만 얘가 요 자리로 오겠다는 걸 미리 알고 한 발이라도 먼저 디펜스의 그 모션을 쳐주면
네.
근데 미루면 안 돼. 공을 잡은 사람들이 공 안 가진 사람들도 움직여줘야 되는데 왜 얘만 계속 보고 계속 다 서 있으니까 다 다 잡혀버리잖아.
그 선수가 타이밍 리듬이 안 맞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약간 너무 고지식하게 하네요.
알겠지? 서 있지 말고 움직여주고.
예, 저 수비도.
네.
<laughs>
소정아, 로테이션 할 때 얘기했어. 좀 더 붙어주라고. 어. 야, 집중해서 야, 이백으로 들어가는데 로테이션이 늦으면 안 되지. 네.
박정현 감독의 작전 타임 짧게 들어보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아우, 지금 뭐 카리스마며 뭐 이 아주 정확하게 그 선수의 그 움직이는 거 빨리 이런 걸 하는 거 보니까 아, 저는 감독이었어도 우리 뭐 주희봉 <laughs> 코치, 이옥자 코치가 다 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랬는데 어, 잘하는 것 같네.
네.
어, 예, 네.
이옥자 코치도 지금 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옥자 코치는 또 일본 팀에 대해서는 뭐
오, 그렇죠.
맞아요.
네.
잘하는 거라 정말 어, 아주 흥미있게 보고 있을 겁니다.
네. 자, 안혜지가 던지는데요.
리바운드.
오, 들어갑니다. 자, 행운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안혜지 득점.
일단 결국에는 김소니아 외에 다른 선수들의 득점이 조금씩 더 나와줘야 하거든요. 또 안혜지의 득점으로 채워줍니다.
그렇죠. 네. 자, 안쪽으로. 자, 이번에도 미스매치 이용합니다. 득점 성공합니다. 후지모토.
후지츠가 지금 비엔케이보다는 조금 신장이 비엔케이보다 좀 큰데 이렇게 신장이 좀 작은 팀이 좀, 예, 상대해야 되는 어떤 전술은 좀 뭐가 있을까요?
네. 아, 이 저 fast break로 속공밖에는 없는데
네.
네.
일본 선수가 더 빠르니 속공을 할 수가 없죠.
아하, 네.
네.
자, 이번에도 빠르게 넘어옵니다.
또
아, 인사이드군요.
아.
이것도 이, 이렇게 빠른 선수들을 그걸 눈치로 어느 자리가 슛을 하겠다라는, 그러니까 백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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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벌써 이 정도는 레이업 가까운 거다.
음.
먼 데서 쏠 거다. 이거가 돼야 되는데 <laughs>
근데 뭐 상대가 워낙 외곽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또 외곽으로 수비 포진이 넓어지고 또 그런 상황에서 인사이드 좀 허용하고 있거든요.
안으로 들어가니까 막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음. 네.
이래서 이럴 때는 장신 선수가 있으면 뒤에서 좀 예, 이거 굼뜨라, 굼뜨다고 하나 좀
음.
네.
늦게 움직이더라도 큰 선수가 서 있으면
어.
네.
선수들이 움직이는 폭을, 그러니까 공격하는 선수가 움직이는 폭을 넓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 타임을 얻을 수 있는데 팀이 너무 키가 작네요.
네. 네.
저, 저 좋은 키 큰 선수를 더 <laughs>
네. <laughs>
선생, 선생님과 같은 큰 선수가 <laughs>
스카우트 해야 되겠어. 어, 글쎄 내가 좀 젊으면 좀 가서 다시 칠 텐데.
네.
<laughs> 가운데 딱 버텨주고 있으면 좀 어렵죠, 공격하기가.
음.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의식은 안 할 수 없으니까요.
그럼요.
네. 자, 후지츠를 잡기 위한 방법, 예, 스피드라고 이야기를, 예, 박신자 여사께서도 해주시고 계신데요. 자, 일단 사십일 대 삼십삼으로, 어, 비엔케이가 삼 쿼터에 득점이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꼭 득점해야 됩니다. 저럴 때 슛, 슛 모션을 해야 되는데, 아, 어렵게.
왼손으로 디테일한 선택의 차이를, 예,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순간적으로 농구는 정말 빠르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생각도 빠르게 정리해서 말이죠.
눈도 빠르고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또 머리가 좀 있어야 돼요.
네.
<laughs> 네.
이 슛을 못하겠으면 파울이라도 얻는
어.
그렇죠.
슛의 모션을 해야 되거든요.
네.
예.
그게 없네요. <laughs>
아, BNK썸 선수들이 오늘 좀 많이 혼나고 있습니다만.
그렇지?
<laughs> 아, 네, 김은혜 위원 동조해 주세요.
그렇지?
네.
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
아유, 박-, 예, 박신자 선생님 시야에서는, 예, 시선에서는 분명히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이게,
또 워낙 레전드셨기 때문에 이렇게 좀 따끔한 조언을 또 잘해주시고
네. 네.
어, 그거 조언이 돼요?
있습니다. 네.
저거는 파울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네.
어깨만 갖다가 넣으면 되는데, 그거 뭐, 뭐 어려워요.
음.
<laughs>
피봇하면서 어깨 넣으면서 슛하는 척하면 두 점.
네.
프리도.
자, 다시 넘어오는 후지츠입니다. 자, 가운데 연결 탭패스군요.
아, 그 패스. 아유, 계속 찌겠다. <laughs> 계속 쓰겠어.
<laughs> 네.
상대 템포에 좀 끌려다니면서
음.
스피드가 안 돼요.
네, 저 스피드에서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럴 땐 비엔케이도 같은 스피드로 어, 맞불을 놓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템포를 좀 끊으면서 천천히 예, 오 대 오 농구를 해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이럴 땐 누가, 그래서 이제 전에 보면 우리가 할 때는 김추자, 뭐 이옥자 그런 선수들이 볼 컨트롤도 할 수 있으면서 이 코트의 그, 어, 뒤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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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에서 딱 중심을 잡고 자 이렇게 자리를 세우고서는 해야 수비도 당황하는데 그럴 선수가 지금 보기에는 좀 없네요.
아하. 네.
김추자 선수 잘했었죠.
네.
네.
어,
일단 가드들이 좀 이렇게 정리를 잘 해줘야 된다는 말씀이죠.
아, 리더, 네, 키가 크, 좀 적당히
음.
네.
크면서도 딱 요때다 아니다, 빨리 할 때다 슬로우 할 때다를 그 해야 되는데 그냥 똑같이 갔다가 똑같이 오네.
음. 음. 어떤 그 다양성에 대한 아쉬움을 계속 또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비엔케이썸은 나츠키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시아 쿼터 선수로 이제 빨간색 유니폼, 비엔케이썸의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치른 나츠키 선수입니다.
네. 아, 저 선수가 일본.
네.
네, 아시아 쿼터 선수고요.
아,
아, 지금
Good shot.
좋아요.
들어오자마자 이지 샷 실패했고요.
아하.
Putback 성공합니다. 김정은의 득점.
일단 이지샷을 놓치긴 했지만 또 김정은 선수가 또 리바운드 가담 또 이후에 득점을 잘해줬습니다.
네.
그렇지.
야, 여기서 박성진 수비 성공.
자, 여기서 좀 아웃넘버를 살릴 필요가 있어요.
심수연. 자, 수비가 다 갖춰진 후지츠입니다. 오른쪽 나츠키 스피드가 좋은 선수예요. 가운데 연결 변소정. 야, 여기서 파울 유도합니다.
그렇지.
오, 그리고 앤원이에요.
아, and one이에요.
그러니까 저런 그 지금도 운 좋게 됐어요. 운 좋게 그거 됐는데 저렇게 될 거라는 거를 가상하고
네.
음.
어.
할 수 있었어야지 돼요. 이건 그냥
네.
네.
발이 걸리듯이 그냥 이렇게 했는데 내가 페이크하고 그 다음번에 하면은 파울은 얻는다.
음.
슛이 안 들어가면. 근데 하여튼 저런 경험을 함으로써 앞으로 저런 플레이를 스스로 개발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참 일본하고 이거 연습 게임 잘하네요.
네.
네.
어.
일단 변소정 선수 아직 좀 젊고 어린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또
네.
그렇죠.
성장 가능성이 또 많은 선수입니다.
네, 저걸 자꾸 해봐야 다음에도 이제 그런, 아,
네.
자, 여기서 마에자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아무래도 박신자 선생님께서 센터 출신이기 때문에 페인트 존에서의 움직임은 정말 디테일하게 지금 보고 계시는 것
네.
아, 그럼요.
같아요. 네.
저 농구가 다섯 명이 하고 밖에서 잘 넣으면 아주 잘하는 것 같지만 센터하고 그 리, 그 팀 리더가 그 저 주- 뭐라고 해야 되나?
네.
하여튼 어 가드 이게 딱 돼 있어야 돼요.
가드가 네. 음.
네.
그래야지 이 저 농구는 암- 정면으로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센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골대를 뒤에다 두고
아,
그, 아, 그렇죠.
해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보지 않아도 우리 팀에 누가 어디에 있을 거다는 건 물론 알고 그리고 걔네들이 어떻게 선수가 움직일 거다가 선생님, 코치 선생님이 연습 때 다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보고 쳐다보고 패스하고 간다 패스하면 안 돼요.
음.
네.
<laughs>
그 박자가 약간 늦으면 찬스가 안 난다는 말씀이시죠. 네.
아, 뭐 당연하죠.
네.
이것도 놀고 있었잖아요. 지금 박스 아웃 할 수 있을까?
네. 자, 리바운드를 다시 허용했습니다.
네.
박스 아웃 했으면 큰 애라도 못 들어왔을 텐데 보고 있다가.
네.
그래서 감독, 네, 감독이 좀 가장 싫어하는 플레이가 이렇게 오펜스 리바운드 허용 이후에 또 득점이잖아요.
자, 사십오 대 삼십칠.
아니, 저건 안 돼요.
왼쪽입니다. 안혜지. 자, 계속된 드리블. 자, 속지 않아요. 막힙니다. 빠르게 마에자와. 자, 뒤로 물러났는데요. 자, 다시 코너로.
또 한번 미스매치거든요.
인사이드. 미야자와 컷인 들어옵니다. 미야시타. 아, 다행히 안 들어갔습니다.
빨리 하나가 또 뛰어줘야 될 텐데 같이 드리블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뛰면 안 되죠.
네. 그렇죠.
드리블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앞에서 그냥 뛰어줘야 룸이 벌어지면 이 선수가 하든지 패스를 주든지 하는데 똑같이 뛰네요.
네.
드리블하는 사람하고. <laughs>
네. 결국 이제 공간을 만드는 게임이 또 이제 농구잖아요.
네.
아, 이게 서로 이게 돼야 되는데
네. 네.
또 양팀 다 굉장히 빠른 속도전을 펼치다 보니까 자, BNK썸 선수들이 약간 좀 지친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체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훈련 많이 해야 돼요.
네. 자, 이제 일 분 십여 초밖에 남지 않은 삼 쿼터입니다. 아, 점수는 조금 벌어져 있고요.
자, 박혜진 선수가 좀 아직까지 득점이 잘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주 득점을 좀 책임져 줘야 될 박혜진입니다. 오른쪽 미야자와.
아카기리오. 자, 여기서 패스컷. 자, 빠르게 가나요? 속공 갑니다.
자, 이 대 일 찬스예요.
천천히 하다가 스피, 아유, 아유,
아.
마무리하지 못합니다. 이 대 일 상황에서 득점이 안 나왔습니다. 미야시타 더 가까이. 공 잘 돌아가는 후지츠입니다. 석점. 자, 다시 리바운드를 빼앗겼어요.
아유,
야마다. 아, 뚫렸네요.
아하.
실점합니다. 자, 이제 삼 쿼터 마무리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이제 십여 초 남아 있습니다. 열 점 따라가야 하는 BNK썸. 나츠키. 아, 여기서 가로채기를 당하는군요. 이 초. 여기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자, 확실히 좀 BNK썸 선수들이 좀 많이 지쳐 보입니다.
네. 마무리 일 점 육 초 남았는데, 자, 삼 쿼터 박신자 선생님과 같이 좀, 예, 짧은 시간 동안 농구를 좀 집중적으로 봤는데요. <laughs> 네. 좀 어떠셨어요? 네. 십 분간, 예, 저희와 함께 하셨는데요. 네.
할 말 없네.
<laughs> 선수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 싶으신지, 자, 예.
<laughs> 아니, 아, 아니, 일단, 어, 비엔케이 선수들은 조금 체력적으로 떨어지, 아, 저 신체 조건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이 됐고, 그, 저쪽보다 키가 적고, 그리고 선수들이 자신 있게 하지 못하네요.
네. 네. 네.
네.
그,
그러니까 자신이 없, 자신 있게 하지 못하는 것은 스스로가 개인의 연습을 덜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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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에서는 돌았으면 점프슛 하면 된다. 요럴 때는 이렇게 해서 언더슛 해서 해서 파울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맨날 다 돼 있어야 되는데.
네. 비엔케이 <laughs> 선수들에게, 네, 좋은 또 교훈이 된 것 같습니다.
저도
네, 박신자 <laughs> 선생님과 예, 삼 쿼터 정말 십 분간 짧은 해설이었습니다. 영광이었고요. 여기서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삼 쿼터 정리가 되고요.
네.
저희는 사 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 부산 사직체육관입니다.